아, 뭐야?
아, 나도 소리 안 들려. 아,
사퍼? <laughs>
녹화 버튼도 안 눌렀는데. 녹화 버튼 스킨 어떻게, 아, 뭐야.
뭔가 그 사운드 카드가 뭔가 맛이 갔나 본데? 사운드 카드 재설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소리가 안
난 타워 칠게.
응?
아이고, 좋아.
어쩌지, 아, 방인데, 나도. <laughs>
우리
다 간다.
와, 영동.
어,
어휴, 씨. 그냥 나 저쪽 갈걸. 타워치기도 애매했는데.
아니 너무 깊어가지고.
아, 루이스가 또 안 들리, 아, 소리가 안 들리니까 루이스 온지도 모르겠다. 알았어요. 바로 신파를 돌렸는데. <laughs> 야, 대놓고 오네. 원슈 너무 믿은 거 아니야?
어, 나이스.
루이스 반피? 루이스 자르자.
잘랐어, 잘랐어.
시사 여기.
어디야?
아,
아, 미안해. 아, 티샤 거기 있어요? 아, 핑 소리도 안 들려, 안 들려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시사
화가 이게 참.
아, 너무.
와, 이게.
아, 야. 아, 내가 저거 평타로 맞춰가지고.
나이스군.
아, 죄송해요.
아이.
평타를 맞췄으면.
아, 트리플 좋아요.
아, 저 캔슬을 했는데 내가 세계에서.
뭐야, 나 왜 일어나졌어, 방금? 뭐지?
아, 타워야 꺼져줄래?
아, 이 스택이다? 좀 뺄게. 야, 옆에 투보시.
응.
장작.
자,
와, 죽겠는데? 나 죽어.
연세 내려와.
어, 존나 아파.
보이지 마라.
어, 뿌리 씨발.
응? 루이스. 루이스?
아, 범버스터 봐라, 저거 진짜. 꺼져.
아,
꺼져.
어, 꽝이야.
꺼져.
트름 먹자.
으흠.
애들 다 나와.
아, 삼 스택이다. 아, 삼 스택 개같네.
어, 이상한 데로 뛰나?
어, 같이 어? 트름 개피? 자.
이게 뭐야?
아이고, 루이스.
아, 죽었네.
맞다.
아. 큐. 아, 몽아충 진짜 아프다. 아.
아, 씨.
에바미아 노궁이야.
어.
나이스.
아.
까비.
아, 졸라 아까워. 다 개피.
잘, 잘 뛴다.
내가 간다, 클레어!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오, 뭐야?
야!
나이스!
<laughs>
<laughs> 뭐야?
도와줘!
내가 간다, 클레어!
뭐야, 이 대박은.
<laughs> 개쩔었다.
아, 뭐야, 저 대박은.
아, 뭐냐고. <laughs>
어우, 어우.
엠피다, 이 새끼야.
음, 졸라 대박 났네.
아, 룽성 소리를 못 들었나?
개멋있잖아.
아니, 들어, 들어도 그냥 씹은 건가?
순간, 어, 순간 까먹었는데, 어, 들, 어, 들어도 그냥, 아, 씨발, 늦었다 하고. 어디 방금.
미아는 후딜이어가지고 못 피했고, 저는 회피가 없었나봐요.
네, 티샤, 뒤에 티샤.
<laughs> 얍삽하게 라인전 원딜인 척 해야겠다.
가운데미야.
아, 오, 야. 잘 맞추.
아니죠. 많이 깼네요.
나올 수 있어요?
루이스 조심.
맞았다.
세계에서도 조심해야 돼.
미아?
와,
미아 개피.
루이스 데리고 온다.
Nice.
저 번지 할게요. 미아 개피예요?
아오, 미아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Double kill. 또 바로 먹.
아, 원딜들이 잘못했어. 미안해. <laughs>
센터 왜 있어?
잡았어?
루이스 반피야? 소리가 안 들리니까 진짜 모르겠다.
<laughs> 뭐 있는 것 같은데? 뭐지? 루이스인가?
니아가 위에 있네? 아, 그냥 가지 말자. 전지 주지 말아야겠다. 아깝다, 전지 주기. 스무시?
어떤가?
아, 이거,
레그람이요.
오케이.
이렇게.
아,
아! <laughs> 못 본 걸로 할게. <laughs>
땡큐. 아, 씨. 아, 이게
어.
오, 쉣. 잠깐만, 떨어져.
난 갔다.
에바 개핀데.
오, 야, 갈 데가 없어.
아, 프리즘 쿨인 게 너무 아깝다. 아.
뭐야?
네, 옆치 조심하십시오. 옆으로 아무도 안 온다.
티셔츠 뭐 이렇게 기냐?
스무스 뭐야?
<laughs> 버렸네.
신발 찍었다.
음, 삼.
어우,
아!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미야 뭐야?
뒤져 이 새끼야. 너도 죽어.
어, 가장 근딜을 더 잘하는 것 같아, 요즘 원딜보다.
음, 좋은데? 공격?
원래 에임은 안 쓰면은 좀 안 좋아지기 마련인데 피지컬은 쉽게 안 사라지더라고요. 나왔어요, 근데.
오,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오, 떨고 쓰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어, 신사였네.
은사였네.
트루퍼 빨리 가라고. <laughs> 림 먹고 가야 되는데.
야, 나 리비도 먹고 있을걸. 트루퍼 지금 밀어도 되네.
제가 본.
반피? 개피? 짤?
아, 뭐가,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물러갈 수가 없네.
방금 루이스였어요. 드라이 아이스로 먹더라고요.
나 여기 깨고 싶은데. 한 명, 한두 명만 맞아. 나머지, 어, 둘, 둘 잡아도 되고.
사 번 원딜 둘. 세 명. 사 번에.
정말 깼네요.
어, 어떻게 황금 신발 입겠지? <laughs>
팬이 막다 좋아요. 형님 나올 수 있어요?
나오시겠지?
이거 쓰레기 돌렸다. 어, 나 번지.
원진에.
내가, 내가 오히려 죽겠는데?
저놈 잡아라!
어? 뭐야?
<laughs> 떠오를 때까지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죽여!
호자 안 될려나?
음, 힘들 것 같아.
오케이.
아, 아 나도 배 아프다. 나,
아이고, 하우 선생님.
나 이거, 나 이 하나 돌려줘. 고마워.
아, 다들 너무 많이 죽음.
<laughs>
어, 진짜네. 너무 많이 죽었는데?
아, 클레어. 클레어 그래도 한번 구해가지고 아까 일 데스 없는.
와, <laughs> 몰랑, 몰랑, 몰랑.
<laughs> 존나 귀엽네. 게임으로 죽일게.
<laughs> 게임을 죽일 거야?
어?
어, 뭐야?
어, 뭐, 뭐.
아, 데드맨.
안 돼, 일로 와.
아, 죽었다.
오야.
와, 이렇게 선딜 봤어요? <laughs>
뭐야, 저 정 나간데, 진짜.
죽어요. 어, 나이스.
아, 바퀴 존나 놀랐네. 뒤에 루이스 왔어요. 뒤에 루이스 왔어요. 루이스 죽었나?
음, 죽었어, 죽었어.
뭐야?
아, 나이스.
삼, 사 대 삼을, 사 대 삼을 이끌고 갔네.
그러게요.
아, 아까 딜러들 클빈 먹고 다 뒤졌거든.
됨?
지렸다, 오졌다.
가능?
아, 이거 trooper 가자?
그래? 그래?
어, 좀 애매하다.
십 초 안에 못 잡으면 저거.
이건, 골든, 이건 이미 먹었어요. 뭐야, 골든 센티넬.
어, 근데 클빈 피하네, 이거. <coughs> 일로 와주세요.
이 사퍼 짬퍼 어디 안 가지고?
리스 영동 썼나?
음.
네, 썼어요.
썼어요?
저는 립 좀 먹다가 용성락으로 딱 가겠습니다.
음.
아, 왜 타워 나냐? 아이고.
어, 나도 가서 그냥 강투나 던질까?
아허, 이 친구.
<laughs> 영 점 오 라인 원딜 출격합니까?
<laughs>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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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네.
네, 안 되겠다. 애들이 반항이 너무 거칠다.
어, 아이장님.
혼나?
새길, 새길로 들어오면 살죠.
센터 비야, 센터 비야.
어, 몽아 지금 도는 거 봐. 존나 무서워.
어, 이거 주무시겠는데?
숙면합니까?
꿀잠.
음, 멀어가지고 못 재우는 듯.
아, 이거 거리 상관없지 않아?
아, 거리 있어요.
아, 그래?
예. 거리가 좀 먼 것뿐이지, 거리가 있어.
꿀잠 잤다.
이야, 개피?
진짜 잘 피워보는데?
어이씨.
티샤.
아, 용성 캔 됐네.
어, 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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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티샤.
아,
시작부터 죽여야겠네.
뭐야, 이거? 뭔 버그야?
뭐, 이거 뭐 어떻게 싸워도 이길 수밖에 없구만.
정말.
랩차가 싸보져가지고.
이 새끼, 나도 먼 거리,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아, 안 돼. 평, 무한평 타려고 그랬는데.